깊은 바닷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움직이는 한 척의 잠수함. 그리고 지금 한국은 드디어 그 비밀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미국 정상의 공식 승인 이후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 논의가 본격적으로 가속화되자 전 세계 군사 분석가들이 동시에 한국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한국이 건조하게 될 원잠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동북아 전략 균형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결정적 전환점이기 때문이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이 변화가 갑작스럽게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이미 한국 해군 내부에서는 오래전부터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필요성을 제기해왔고, 최근에는 예비역 승조원들을 대상으로 실제 작전 경험 기반의 요구조건 분석 연구까지 수행되었다. 이 연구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전 경험의 데이터가 축적된 문건이라는 점에서 기존의 추측성 기사들과는 완전히 다른 무게를 갖는다. 특히 이 회의적인 시선과 뜨거운 기대가 공존하는 이유는 한국이 지금 선택하려는 기술과 작전 개념이 기존 재래식 잠수함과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다. 수중에서 사실상 무제한으로 작전할 수 있는 원자력 추진 방식은 속도, 은밀성, 작전 지속 능력 모두에서 재래식 잠수함을 월등히 앞선다. 적이 탐지하기도 전에 먼저 접근하고 먼저 타격하며 먼저 사라지는 강력한 플랫폼. 바로 그 능력이 만들어지느냐가 이번 논의의 핵심이다. 게다가 이번 연구 문건에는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어떤 형태로 만들어져야 하는지, 어떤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질적 기준들이 기록돼 있다. 이 기준들은 단순한 이상적 기대가 아니라 실제 잠수함을 운용해본 해군 인원들이 직접 제시한 의견들로 구성되어 있어 향후 한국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려는지 명확한 힌트를 제공한다. 지금 한국은 더 이상 가능성을 논하는 단계가 아니라 현실적 설계를 논하는 단계에 들어섰다. 이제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바다 지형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단순히 새로운 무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가 전략의 토대가 되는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사회와 국제사회가 보내는 관심과 우려, 그리고 기대는 결코 가볍지 않다. 대한민국이 선택하는 이 새로운 길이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존 재래식 잠수함과의 근본적 차이를 정확히 짚어야 한다. 두 체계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잠수함이지만 그 작전 방식과 생존성은 완전히 다른 세계에 존재한다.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와 디젤 엔진에 의존하기 때문에 일정 시간마다 반드시 수면 근처로 올라와야 한다. 아무리 최신형 공기불요 추진 장치를 갖추고 있다 해도 완전한 장기 잠항은 불가능하며 결국 적의 감시망에 노출되는 위험을 피할 수 없다. 반면 원자력 추진 방식은 사실상 무한에 가까운 동력을 제공한다. 연료가 닳아 없어지는 개념이 아니라 원자로에서 지속적으로 에너지가 생산되기 때문에 잠수함은 수개월 동안 물 밖으로 나오지 않고도 작전이 가능하다. 이는 단순히 오래 숨어 있는 수준을 넘어 적이 감지하기 어려운 속도로 기동하면서도 추적을 따돌릴 수 있는 결정적 전술 우위를 의미한다.
특히 재래식 잠수함이 고속으로 움직일 경우 배터리를 급격히 소모하기 때문에 위험이 커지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고속 기동에서도 아무런 제약을 받지 않는다. 이는 전투 상황에서 치명적 차이를 만든다. 추격전을 벌일 때 재래식 잠수함은 속도를 높일수록 생존 시간이 줄어들지만 원잠은 오히려 속도를 활용해 적의 탐지 범위를 벗어날 수 있다. 힘의 균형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차이는 작전의 깊이와 확장성이다. 재래식 잠수함이 해안 감시나 특정 지역 중심의 작전에 머무른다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지역의 경계를 벗어난 전략 기동이 가능하다. 적의 후방 깊숙한 곳까지 진입하거나 먼 바다에서 장기간 정찰을 수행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해진다. 이 조용하고 은밀한 움직임이 바로 원잠의 존재 이유이자 각국이 반드시 확보하려는 핵심 전략 자산의 본질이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세계 강대국들은 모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국가의 필수 전력으로 운용하고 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그리고 최근 부상하고 있는 중국까지 모두 원잠을 통해 상대국의 전략 자산을 추적하고 억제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바다 아래에서 펼쳐지는 이 보이지 않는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이 이 기술을 확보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한 전력 증강을 넘어선 전략적 목표가 분명 존재한다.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 논의가 더욱 뜨거워진 이유는 추측성 기사나 무책임한 예측 때문이 아니다. 이미 해군 내부에서 실제 잠수함 승조 경험이 있는 예비역들을 대상으로 한 요구조건 분석 연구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 연구는 단순한 희망사항이나 상상력의 산물이 아니라 실전에서 수년간 작전을 수행했던 전문가들의 경험적 판단이 그대로 반영된 자료다. 이 문건의 존재 자체가 한국이 원잠 확보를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이기도 하다. 연구에서 특히 주목받은 부분은 원자로의 종류다. 현재 세계 각국이 가장 주목하는 기술은 소형 모듈 원자로로 불리는 SMR이다. 기존의 대형 원자로와 달리 크기가 작고 구조가 단순해 잠수함 내부에 설치하기 적합하다. SMR은 전기 출력이 300메가와트 이하인 원자로를 지칭하는데 한국이 추진하는 혁신형 SMR은 약 100메가와트급 전력을 제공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중소형 도시 하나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엄청난 전력이다. 더 중요한 점은 이 혁신형 SMR이 기존 원자로보다 안전성이 높고 구조적 복잡성이 낮다는 점이다. 덕분에 전력 출력의 안정성이 뛰어나고 잠수함 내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충격이나 다양한 해양 환경 변화에도 강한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다. 많은 전문가들이 잠수함용 원자로의 최적 해답으로 SMR을 언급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러나 기술적 장점만으로 원잠이 탄생하는 것은 아니다. 원자로를 실제 해군 플랫폼에 탑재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실증 과정이 필요하다. 과거 미국이 최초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만들 때도 땅 위에 원자로 모듈을 설치하고 물속 환경을 가정해 수년간 실험을 반복했다. 원자로가 수평과 수직으로 흔들리는 잠수함의 움직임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 방사선 차폐가 충분한지, 승조원의 피폭 위험은 없는지 모든 요소를 검증해야 한다.
특히 승조원 안전 문제는 절대로 타협할 수 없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지만 승조원들이 오랜 기간 물속에 머물러야 하기 때문에 피폭 관리 기준이 어느 국가보다 엄격해야 한다. 이 때문에 원자로 설계뿐 아니라 선체 내부 구조, 승조원 배치, 방호벽 구성까지 전부 새로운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 결국 원잠 개발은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력 양성, 안전 체계, 실증 시험까지 모두 갖춰야만 현실화될 수 있는 거대한 사업이다. 지금 한국이 마주한 현실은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국가가 완전히 새로운 전력 체계를 탄생시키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총체적 변화의 시점이다. 기술, 인력, 안전, 외교 모든 요소가 동시에 움직일 때 비로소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현실로 등장할 수 있다. 최근 공개된 연구자료에서 가장 충격을 준 지점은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예상 크기였다. 기존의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수치는 보통 4,000톤 급 수준이었다. 그러나 실제 예비역 승조원들의 설문과 분석을 통해 도출된 결론은 그보다 훨씬 더 큰 8,000톤급이라는 점이었다. 이 수치는 단순히 규모가 크다는 의미를 넘어 잠수함의 운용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8,000톤이면 이미 미국의 버지니아급 초중형 공격 원잠과 비슷한 영역에 들어가는 수준이기 때문이다. 이와 함께 제시된 또 하나의 핵심 조건은 수직 발사관 탑재 능력이었다. 연구 문건은 최소 12기의 SLBM을 장착할 수 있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다. 이 요구 조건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한국형 원잠이 단순히 적 잠수함을 추적하는 공격 원잠 개념을 뛰어넘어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하려는 방향으로 중심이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는 잠수함 내부 공간 설계, 선체 길이, 발사관 배치 구조 등 모든 요소가 전략 무기 중심의 형태로 재구성되어야 한다는 의미다. 8,000톤 급 플랫폼에 SLBM 12기 이상을 탑재할 수 있다면 작전 능력의 스펙트럼은 압도적으로 확대된다. 먼 해역에서 은밀하게 기동한 뒤 필요할 때 적의 핵심 전략 시설을 원거리에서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한국 해군이 보유한 어떠한 자산보다 높은 억제력을 확보할 수 있다. 이처럼 원잠이 국가 전략의 중심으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단순한 잠수 능력이나 속도보다도 얼마나 강력한 타격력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가 핵심이 된다. 흥미로운 점은 이 요구 조건들이 특정 기관의 이론적 판단이 아니라 실제 잠수함을 운용해본 승조원들의 경험적 결론이라는 사실이다. 실제 작전 환경을 이해하는 이들이 8,000톤 급 12기 SLBM이라는 수치를 제시했다는 것은 이 규모가 현실적으로 필요하며 그만큼 복합적인 임무 수행을 요구한다는 뜻이다. 한마디로 한국형 원잠은 단일 임무에 특화된 플랫폼이 아니라 전략 공격력, 정찰 능력, 지역 억제까지 모두 아우르는 종합 전력체로 설계되고 있는 셈이다.
결국 한국이 선택하려는 길은 단순한 확장형 재래식 잠수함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해군 전략의 틀을 구축하는 길이다. 8,000톤이라는 숫자와 12기라는 무장 요구 조건은 한국 해군이 더 이상 제한된 작전 범위에 머물지 않겠다는 매우 분명한 신호이며 앞으로의 전력 구조가 근본적으로 재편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 이 변화는 동북아 해양 전략의 판도를 새롭게 그려낼 잠재력을 갖고 있다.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수행해야 할 임무들은 단순히 바다 아래에서의 은밀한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예비역 승조원 조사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임무는 의외로 대지상 타격이었다. 그동안 한국 해군이 운영해온 재래식 잠수함들은 주로 적 잠수함 추적이나 해상 감시 중심의 임무를 수행해왔다. 그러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등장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원잠은 수개월 동안 노출 없이 작전 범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의 핵심 전략 목표를 기습적으로 타격하는 능력이 극대화된다. 특히 SLBM이 장착될 경우 이 잠수함은 단순한 잠수 전력이 아니라 국가 전략의 최전선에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된다. 지상기지나 항공전력보다 훨씬 탐지하기 어려운 수중에서 발사되는 미사일은 상대 국가의 방어망을 무력화시키는 특징을 갖기 때문에 억제력의 핵심으로 평가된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예비역 승조원들이 대지상 타격을 최우선 임무로 꼽은 것이다. 언제 어디서 공격이 날아올지 모른다는 불확실성은 상대에게 가장 강력한 압박이 된다. 두 번째로 중요하게 언급된 임무는 대잠전이다. 주변국들의 잠수함 전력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해양 통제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센서와 고속 기동 능력을 갖춘 원잠이 필수적이다. 재래식 잠수함으로는 추적이나 헌터킬러 임무를 수행하는데 한계가 존재하지만 원잠은 상대 잠수함을 지속적으로 추적하거나 위협 수역에서 장기간 대기할 수 있다. 이는 동북아 해양 환경에서 한국이 전략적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요소로 평가된다. 세 번째는 정찰 및 감시 임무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특정 지역에 장기간 머물며 상대 해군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필요시 즉각적인 대응을 준비할 수 있다. 이는 위성이나 항공기처럼 노출되는 정찰 수단과 달리 탐지 위험이 극도로 낮기 때문에 상대에게 지속적인 압박을 가할 수 있는 독보적 장점을 갖는다. 또한 함대 기동과 연계하면 해상전장의 정보 우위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대수상전과 특수작전 능력 역시 중요한 구성 요소로 평가된다. 한국은 이미 자항기뢰와 같은 고성능 기뢰 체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원잠이 적 해역 깊숙이 침투해 전략적 봉쇄작전을 수행하는 것도 가능하다. 여기에 특수부대 투입 임무까지 고려하면 원잠은 단순한 타격 무기가 아니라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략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이처럼 제시된 네 가지 주요 임무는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단순히 하나의 능력에 의존한 무기가 아니라 복잡한 현대전 환경에서 다양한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본질적으로 한국 해군은 새로운 시대의 전략 중심 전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그 핵심에는 원잠이라는 강력한 플랫폼이 자리하고 있다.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기술적 도약뿐 아니라 수많은 변수를 넘어야 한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원자로 실증이다. 혁신형 SMR이 이론적으로는 잠수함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실제 해군 플랫폼에 탑재되기 위해서는 극한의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 움직이는 구조물 내부에서의 진동, 압력 변화, 수평과 수직으로 반복되는 기동 환경은 지상발전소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영역이다. 실증이 늦어지면 전체 사업은 자동으로 멈춰 서게 된다. 두 번째 문제는 방사선 차폐와 승조원 안전이다. 원잠 승조원은 적어도 수개월을 물속에서 생활해야 하고 이 기간 동안 피폭 위험을 완전히 차단해야 한다. 방호벽 설계, 차폐제 구성, 원자로실의 구조적 안전성 등 모든 요소가 국제 기준보다 더 엄격한 수준으로 검증되어야 한다. 이는 단순히 장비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생명 안전 체계를 완성해야 가능해지는 단계다. 세 번째 과제는 인력 양성이다. 지금까지 한국 해군은 재래식 잠수함을 기반으로 승조원을 교육해왔기 때문에 원자로 운용 전문가, 방사선 관리 요원, 원잠 전용 기관사 등 완전히 새로운 직종을 양성해야 한다. 이 인력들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라 원자력, 해양공학, 기계공학을 모두 이해하는 복합 전문가여야 한다. 결국 원잠 확보는 배 한 척을 만드는 일이 아니라 새로운 군 조직을 창설하는 것과 같은 규모의 변화다. 여기에 더해 국내 조선소 역시 방사선 차폐 시설을 갖춘 전용 건조 라인을 확보해야 한다. 원자로 설치는 극도로 민감한 공정이기 때문에 기존 잠수함 건조 방식과 완전히 다른 수준의 관리 체계를 요구한다. 이는 조선업계의 산업구조, 설비, 인력 시스템까지 총체적으로 재편해야 한다는 의미다. 원잠 건조 경험이 없는 나라가 처음 이 단계에 진입하는 순간 쉽지 않은 난관들이 반드시 존재한다. 하지만 이러한 난관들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국이 이 길을 선택하려는 이유는 분명하다. 전략 억제력을 직접 확보하지 못하면 미래의 동북아 안보 환경에서 한국이 주도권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주변국들은 이미 강력한 원잠 전력을 갖추고 있고 계속해서 새로운 플랫폼을 도입하고 있다. 한국이 원잠을 확보하는 순간 이 지역의 전략 균형은 다시 계산될 수밖에 없다. 이는 단순한 무기 경쟁이 아니라 국가 생존의 문제다. 결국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등장은 기술이나 예산을 넘어선 국가 의지의 시험대다. 수많은 장벽을 넘어야 하지만 그 결과가 가져올 변화는 상상을 초월한다. 바다 아래에서 조용히 움직이지만 그 존재만으로 전쟁을 억제하고 국가의 전략적 숨통을 열어주는 전력. 그 플랫폼을 한국이 직접 손에 넣을 수 있다면 동북아의 해양 지형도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다. 지금 한국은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다. 과연 이 길 끝에서 어떤 새로운 전력이 모습을 드러낼지 모든 시선이 한국을 향하고